저는 예전부터 스마트폰의 신제품이 출시할 때마다 계속 새로 구입을 해왔고, 그에 따라 케이스도 유명한 브랜드의 케이스는 거의 모두 다 써왔다고 자부할 만큼 굉장히 많은 케이스를 써봤기 때문에 오늘은 그 중에서 믿고 쓸 수 있는 케이스 딱 4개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가져온 스마트폰은 S21 울트라 모델이고요. 이 꼭 울트라가 아니더라도 S21이나 21 플러스 아니면 뭐 최신 폰들은 거의 대부분 동일 케이스가 나오기 때문에 꼭 S21이 아니더라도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케이스를 고를 때는 무게에 중점을 둘 건지 기기 보호에 중점을 둘 건지 거치 기능이 꼭 필요한지 이걸 선택해야 됩니다. 여기서 대부분 무게와 기기 보호의 중간 타협점을 찾아서 투명한 케이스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밸런스를 갖춘 투명 케이스 중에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로 링케, 슈피겐, ESR, 삼성 정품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해드릴 케이스는 링케 퓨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링케 퓨전을 시작으로 제가 가져온 거치형 케이스, 무게가 정말 가벼운 케이스 등 딱 4가지 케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는 바로 이 링케 퓨전 케이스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케이스 중 하나인 이 투명 재질의 케이스고요. 링케 퓨전 케이스는 제가 지금까지 이 케이스 추천을 해드렸을 때 정말 모두가 만족한다고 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믿고 쓸 수 있는 링케 퓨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고 여러가지 충격 보호를 위한 구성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모서리 부분에 에어 범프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게 그렇게 막 튀어나와 있지도 않고 살짝 에어 범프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충격을 받았을 때 충격 흡수를 잘 해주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부분보다 살짝 더 튀어나와 있어서 카툭튀의 기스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디테일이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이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게 왜 튀어나와 있냐면 이게 살짝 튀어나와 있음으로 인해서 이 카메라와 높이를 맞춰줍니다. 여기서 높이를 맞춰주기 때문에 이렇게 전혀 덜컹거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잘 만든 케이스고 디자인도 괜찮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무게는 29g, 30g이 좀 안 되는데 뭐 얘가 그렇게 가볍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얘는 디자인적인 요소와 기기 보호, 그리고 무게, 기능적인 측면 이런 걸 봤을 때 정말 밸런스가 잘 맞춰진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몸통은 PC 재질, 딱딱한 PC 재질이고요. 모서리, 이 테두리 부분은 이런 말랑말랑한 TPU, 젤리 케이스라고 하죠. TPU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테두리 부분에 보시면 도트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도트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유막 현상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전면을 보더라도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뒤집어 놨을 때도 스마트폰 당연히 보호해주고요. 그리고 이런 one hand operation 사용할 때 이 케이스가 기기보다 많이 튀어나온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은 굉장히 이게 불편하고 거슬리는데 얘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링케 퓨전 케이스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케이스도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너무 평범한 디자인? 그러니까 단점이 찾기 힘든 케이스인데 너무 무난한 게 싫으신 분들은 이 링케 퓨전에도 종류가 새로 여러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링케 퓨전 중에 독도, 서울 라이브 모먼트 이런 선택지가 따로 있습니다. 이런 투명 케이스 너무 무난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얘네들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 케이스는 아 몰라 그냥 보호 잘 되고 가성비 좋은 걸로 살래, 여러 가지 신경 쓰기 싫어 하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이 케이스인데요. 이거 딱 보기만 해도 엄청 가볍게 생겼죠. 이게 제로 시그니처 6라는 케이스입니다. 제가 이 케이스를 구입한 이유는 말도 안 되게 가볍습니다. 말도 안 되게 가벼워요. 자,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무게가 8g이에요. 8g. 10g이 채 안 되는 무게입니다. 진짜 이 케이스는 씌웠을 때 아, 이게 케이스가 씌운 건가 싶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두께도 고작 0.5mm에 불과하기 때문에 정말 생폰 느낌이 나는 케이스고, 사실 이런 S21 울트라 같은 이렇게 무거운 폰을 쓰시는 분들이 이 폰을 쓰다가 아, 도저히 무거워서 난 못 쓰겠다 해서 다시 기변하시는, 스마트폰도 이제 비싸면 비쌀수록 감가가 굉장히 크거든요. 소위 말해서 감가 개처맞는다고 하죠. 그 감가를 눈물을 머금고 기변하는 그런 경우를 제가 종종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거운 폰일수록 가벼운 케이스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케이스 끼우고 나서 아, 이걸 내가 어떻게 쓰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이 케이스를 끼웠을 때 무게가 거의 늘어나지 않는다는 점, 너무너무 장점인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무게를 떠나서 이제 생폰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케이스 끼우기 싫은데 나는 기기에 장기스 나는 건 또 싫다 하시는, 몽특한 케이스는 끼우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거기다가 이 케이스도 이렇게 카메라 부분 보호가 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버튼 같은데 구멍이 그냥 뚫려 있어서 버튼 그대로의 느낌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쪽에도 여기 보시면 살짝 얘가 살짝 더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기기를 뒤집어 놨을 때도 디스플레이가 바닥에 닿는 걸 방지해 줍니다. 하지만 이 케이스의 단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케이스를 끼웠을 때 기기 보호에 취약하다는 점. 생활기스, 이런 장기스 같은 거 다 방지를 해주지만 얘를 만약에 떨궜다, 아스팔트에 떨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얘는 위험해요. 딱 그냥 봐도 그냥 진짜 얇은 플라스틱 쪼가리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만약에 폰을 떨군다면 기기 보호에는 정말로 취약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반투명한 케이스거든요. 제가 볼 때는 별로 안 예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소재 특성상 기스가 좀 잘 납니다. 제가 끼우고 있는 이 케이스도 여기 자세히 보시면 장기스들이 벌써 이렇게 났거든요. 얘 한 2주 정도밖에 안 썼는데 장기스가 좀 잘 나는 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이 케이스를 끼웠을 때 무게로 인한 만족감이 디자인적으로 부족하거나 장기스가 좀 생기는 것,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보완해준다고 느낄 정도로 가볍습니다. 진짜 생폰 쓰는 느낌. 무게 울트라 무거워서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케이스는 거치가 가능한 케이스입니다. 삼성에서 나온 삼성 로고 보이시죠? Clear Standing Cover 케이스입니다. 삼성 정품이고, 이 삼성 정품 Clear Standing Cover 케이스는 스마트폰으로 거치를 하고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 뭐 어린 자녀가 있어가지고 거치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괜찮은 케이스입니다. 디자인 무난하고 가로 세로 모두 거치가 가능하다는 점, 얘가 힌지가 이렇게 스프링이 있는 게 아니라 프리스탑 힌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도 거치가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다각도로 거치를 해서 쓰는 데는 정말 괜찮은 케이스입니다. 무게가 조금 근데 무거운 편입니다. 이거 단점인데 48g이네요. 꽤 묵직한 편인 거거든요. 아까 링케가 29g이었고 시그니처 6가 8g이었으니까 좀 얘는 무거운 편입니다. 그래서 S21 울트라에 끼우게 되면 굉장히 무거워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275g이죠? 굉장히 무거운 거예요. 200g만 넘어도 스마트폰 너무 무겁다 했었는데 폰들이 이제 점점 점점 무거워지더니 이제 이런 무거운 케이스는 정말 쓰기 힘든 그 정도까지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무게 때문에 얘를 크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진짜 진짜 무조건 거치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어쩔 수 없는 선택지 중에 하나긴 하지만, 그리고 또 단점이 이게 여기 엣지 부분 있잖아요. 엣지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요. 어떻게 삼성 정품이 이렇게 만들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거 one hand operation 할 때 걸립니다. 여기 케이스에 걸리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이거 걸립니다. 무조건 걸려요. 불편합니다. 저는 이거는 차라리 이거 말고 거치형 케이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ESR, 얘는 보세요. 안 걸리게 딱 케이스 테두리 부분이 싹 엣지 밑에 있어서 절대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같은 제품끼리 비교했을 때 ESR이 더 가볍습니다. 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다가 어떻게 ESR을 추천해 드리게 되어버렸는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삼성 정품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의 마지막 케이스입니다. 삼성 정품 실리콘 S펜 거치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이제 사전 예약하신 분들에게 사은품으로 삼성에서 나눠준 그런 케이스죠. 가격대는 65,000원인가? 꽤 비싸요. 그게 비싼 게 이 S펜이 딸려오기 때문에 비싼 것도 있는데 S펜 딸려오는 거 치고는 그래도 그렇게 비싼 느낌은 아닙니다. 어쨌든 이 케이스는 이제 유일하게 S펜을 거치할 수 있는 케이스면서 기본으로 이렇게 S펜까지 제공되는 펜이 꼭 필요한 분들에게는 정말 혜자 케이스입니다. 이 S펜 자체도 예전에 그 스마트폰에 약간 짜리몽땅한 수납 가능한 그 S펜보다 더 길이도 길고 버튼 위치나 이런 것도 잘 안 눌리는 살짝 위쪽에 있어서 필기감도 상당히 좋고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얘의 장점으로는 딱 봐도 되게 튼튼하게 생겼죠. 튼튼한 두꺼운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정품이라는 점 등이 이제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케이스는 이제 구조상 여기 가로로 너무 넓어집니다. 이만큼 더 넓어지기 때문에 정말 뚱뚱해져요. 옆으로 엄청 뚱뚱해져요. 그립감이 너무 안 좋아지고 무게는 45g이고요. 거치 케이스랑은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둘 다 무겁다고 봐야 됩니다. 얘가 엄청 무거운 거네요. 275g이니까 얘는. 어쨌든 얘는 근데 그립감이 나빠지진 않거든요. 옆으로 크기가 <laughs> 늘어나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상당히 옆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손이 작으신 분들은 쓰기 매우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는 S펜을 쓰는데 주력을 한 케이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덜컹거립니다. 그러니까 펜을 쓸 때 덜컹거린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것도 단점이죠. 어쨌든 저는 이 케이스는 S펜이 정말로 꼭 필요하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S21 케이스 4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벤트 하겠습니다. 이거 실리콘 케이스 제외하고 영상에 나왔던 3종 케이스 시그니처 6 같은 경우는 장기수가 조금 생겼거든요. 그거 감안하고 자신이 원하는 케이스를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벤트는 제 구독자만 참여 가능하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 자신이 원하는 케이스 한 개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3월 1일에 제 커뮤니티 게시판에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빠!